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에코이스트들은 새로운 시대를 위해 미리 준비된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계를 통한 대량 생산이 주 산업이었던 때와는 시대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지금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인재상은 기계로 대체될 수 없는 재능이나 창의력, 감수성, 공감 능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에코이스트들은 이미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고요. 동시에 사람들을 아주 가끔씩만 만나도 호감을 줄 수 있는 능력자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람들 간의 물리적인 소통이 최소화된 상황에서 빛을 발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주변을 둘러보면 나르시시스트들이 많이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단체 생활에서 다른 사람을 밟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속에서나 일어나는 일입니다. 에코이스트는 누군가를 밟고 올라갈 필요가 없이 자신의 자리에서 자신만의 빛을 낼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 본인에게 좀 더 잘 맞고 보다 유리하죠. 프리랜서나 개인 기업, 즉 일 인 기업가 혹은 창작자로서의 삶이 잘 어울리는 사람들입니다. 자신만의 리듬에 맞게 일할 수 있고 창의성을 발휘하면서 본인의 개성과 가치관을 유지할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또 특유의 멀티태스킹 능력을 활용할 수도 있죠. 직장에 들어간 지 몇 년 안 됐는데 더 이상 배울 것도 없고 호기심을 자극하는 부분도 없다면 능력에 비해서 지나치게 단순한 일을 택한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저 편안함과 생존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직장보다는 두뇌를 풀가동시켜가며 진정 프로답게 일할 수 있는 분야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일하고 있는 직장이 나를 많이 힘들게 하고 보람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서 최대한 리스크를 줄이면서 다른 직종으로 바꿔가는 것이 바람직하죠. 요즘 같은 시대에는 유튜버가 되는 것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재능이나 창의력 등 여러 가지 능력을 갖추고 있는 에코이스트들에게 굉장히 유리하죠. 어떤 일을 택하든 중요한 것은 남들이 원하는 일, 남들에게 보여지기 위한 일이 아닌 내 자신이 원하는 일을 선택해서 내 스스로가 주인이 되어 이끌어갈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며 가장 큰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일들은 굉장히 외롭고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다른 사람들의 안 좋은 시선을 견뎌야 하며 리스크 또한 스스로 계산하고 스스로 책임져야 합니다. 쉽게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러니 나르시시스트나 보통 사람들에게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머리 회전이 빠르고 문제 해결 능력이 탁월한 에코이스트들에게나 유리한 일이라는 거죠.
자신의 안 좋은 습관이나 애매한 재능, 여러 방면에서 실패한 경력들, 부족한 학력, 나이, 내가 사는 장소, 사람들의 평판, 그런 것들은 절대 신경 쓸 일이 아닙니다. 불행했던 원가정이나 내 곁에 있는 수준 낮은 사람들, 컴플렉스, 여러 정신적, 육체적 장애들, 이런 것들에 얽매이게 되는 것은 사실 우리가 독서량이 적어서 그렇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사람들에게 위기 극복을 위한 실제적인 노하우를 전파하고 있는 김미경 씨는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지적 수준이 낮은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를 실제보다 훨씬 크게 보는 경향이 있다. 자신의 부족한 점과 단점은 이제 그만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나르시시스트들이 할 법한 비난의 말들을 스스로에게 하는 것을 멈추세요. 나 자신에 대한 비난을 멈추면 남들에 대해서도 좀 더 관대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점을 보는 대신에 내가 뭘 가지고 있는지, 뭘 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교육 수준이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대단합니다. 나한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실은 성공의 자원으로 쓰일 만한 굉장한 것들이 우리나라 국민 누구에게나 있어요. 그리고 정말 선한 것을 애타게 목말라 하는 현 시대의 모든 사람들 앞에 에코이스트들은 진정한 희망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선하게 살아본 사람만이 진정한 억울함을 경험할 수 있게 되죠. 이 억울함이라는 감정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선하게 살려고 애쓰다가 이해 못할 일들을 당했을 때 느낄 수 있는데 이런 감정을 갖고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온갖 방법을 찾다 찾다 답을 찾지 못한 사람들이 그 고통으로 인해 오히려 더 악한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사회는 더 악해질 수밖에 없어요. 선과 악의 기로에 서서 혼란에 빠진 수많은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희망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잘못이 전혀 없이 백 퍼센트 억울한 상황 속에서 고통을 겪어본 사람들만이 이 세상에 진정한 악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저의 채널에서는 그 악이 사실은 무지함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드려 왔어요. 이것을 깨달은 이상 우리의 삶의 목적은 좀 달라져야 하지 않을까요? 사회 곳곳에서 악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온갖 거짓말과 속임수로 권력을 잡고 사람들을 잘못된 곳으로 이끌고 있는 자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들의 방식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해 줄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들의 겉모습만 보고 롤모델로 착각하고 휘둘려서 잘못된 눈으로 세상을 보는 사람들, 뭐가 옳고 그른지 모른 채 잘못된 가치관에 자신을 끼워 맞춰서 살려고 낑낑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을 필요로 합니다. 악한 나르시시스트들이 모든 영향력을 다 가져가도록 두지 마세요. 성공하려면 거짓말을 하고 남을 짓밟아야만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이 사회를 채우도록 내버려두지 않기를 바랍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자리들을 더 이상 빼앗기지 마시고 에코이스트 여러분이 최대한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세상에는 윤리적이면서도 카리스마 있는 리더가 너무도 필요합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위선자, 사기꾼, 거짓말쟁이들의 민낯이 까발려지고 있죠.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인격과 성품을 숨기기가 아주 힘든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런 시대에 여러분의 수준 높은 윤리의식과 공감 능력, 그리고 이타적인 자세는 권위를 더해주는 요소가 되어줄 거예요. 권모술수가 아닌 실력과 설득력을 통해 영향력을 발휘하는 수평적 리더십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뼛속까지 악의가 가득한 나르시시스트들이 아니라 뼛속까지 선의가 가득한 여러분이 이 세상을 움직여야 합니다. 정의롭게, 공정하게, 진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진정 성공의 비결이 되는 그런 사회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남을 짓밟고 빼앗고 억압하는 것이 성공을 위한 당연한 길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그런 모습을 보고 우리의 아이들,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그대로 닮아가게 될 겁니다. 자, 이제는 더 이상 스스로를 과소평가하지 마시고 사명이 무엇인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의가 이긴다는 것을 삶으로 직접 보여주는 것이 바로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를 기억하고 이제는 그 능력을 사람들 앞에서 확인시켜 줄 수 있는 설득력을 갖추시기 바랍니다. 이 설득력이란 여러분의 실력과 능력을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방법을 말하는데 에코이스트들이 갖춰야 할 설득력은 남들과 좀 다릅니다. 다른 사람들은 창의력과 공감 능력을 기르는 것이 설득력을 가지는 방법이지만 에코이스트들은 이미 그것들이 장착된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능력들을 보여주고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도록 만들려면 필요한 것이 바로 비즈니스 능력입니다. 이 비즈니스 능력이 여러분에게 큰 설득력이 되어줄 거예요. 재능과 능력이 출중하지만 비즈니스 능력이 없어서 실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비즈니스 능력이란 돈과 관련되어 있기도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내가 가진 것들을 사람들에게 좀 더 효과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여러분의 재능이나 능력을 많은 사람들과 연결시켜주는 능력을 말해요. 내가 아무리 선한 마음을 갖고 좋은 일을 하려고 해도 다수에게 알려지지 않으면 소용이 없죠. 예를 들어서 마음속에 좋은 아이디어가 있을 때 그것을 효과적으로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유튜브 사용 방법과 영상 제작 기술을 배우는 것이 바로 설득력을 갖추는 일이 될 수 있죠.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하는 방법들을 배우기 위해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먼저 투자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의 잠재력을 신뢰하는 사람들만이 자신에게 무엇이든 투자할 수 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자가 가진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말고 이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 무엇을 어느 정도 투자할 수 있을지를 먼저 계산해보고 현실에서 할 수 있는 만큼 지금 주어진 상황에 맞춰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 천천히 설득력을 갖춰가시면 됩니다.
전 세계를 무대로 생각하고 성공과 관련해서 독서도 많이 하시고 유튜브상의 동기부여나 성공에 관련된 채널들도 구독해서 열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일 인 기업과 창작자들을 위한 많은 노하우들이 유튜브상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주변의 나르시시스트들이 했던 말들이 아직도 머릿속을 가득히 채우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나르시시스트들이 했던 쓸데없고 무식한 말들로 또다시 자신을 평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말들이 떠오를 때마다 제 영상을 다시 들으시든지 제 영상에서 들었던 내용을 떠올리시기 바래요. 제가 한 이야기들을 다 잊어버리고 또다시 나르시시스트의 말들을 수긍하고 자신을 과소평가하는 일이 생긴다면 그때는 제가 정말 화낼 겁니다. 아주 무섭게 화낼 거예요. 제 채널의 여러 대처법들을 시청해보신 분들은 제 성격에 대해 좀 알고 계실 겁니다. 좋을 땐 좋지만 무서울 땐 확실하게 무섭습니다. 에코이스트가 무서운 사람이 되면 나르시시스트 무서운 것과는 비교가 안 돼요. 나르시시스트 무서운 건 무서운 것도 아닙니다. 실력도 있는 사람이 논리까지 갖춰서 화를 내면 그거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어쨌든 저의 이 카리스마 때문에 노란 딱지가 붙어서 삭제했었던 나르시시스트 대처법들은 좀 더 업그레이드 되어서 이, 삼 주 내로 다시 업로드 될 예정이고요. 다음부터는 조금 가벼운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에코이스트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좀 더 다뤄보려고 해요. 그럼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